안녕 얘들아. 엄마랑 아빠랑 첫째가 마드리드에 다시 왔어. 세비야의 즐거운 시간을 뒤로하고 이번엔 마드리드 시내를 마음껏 구경하려고 쏠 광장 근처에 숙소를 잡았단다. 그런데 이번 숙소도 정말 흥미진진한 모험의 시작이었지. 우리는 체크인 시간보다 일찍 도착해서 일단 첫째가 알려준 무인 락커에 가방을 넣어두고 쏠 광장으로 향했어. 광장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북적거렸고 촘촘히 들어선 건물들과 가게들이 마치 새로운 세상 같았지. 광장 한가운데는 신기한 동상이 있었어. 바로 마드리드의 곰과 마드로뇨 나무 동상이야. 예전에 이 지역에 곰들이 많이 살았다는 걸 보여주고 마드로뇨 나무는 풍요와 자원을 상징한대. 그리고 그 옆에는 카를로스 삼 세의 동상이 있었는데 이 왕이 십팔 세기에 마드리드의 거리와 광장을 깨끗하게 정비하고 상하수도 시스템을 만들어서 지금의 마드리드 모습을 만들어냈다고 해. 이제 숙소에 들어갈 시간이야. 집 관리자와 문자로 연락을 하고 전화기로 현관문을 여는 앱을 다운로드해야 했지. 엄마에게는 조금 어렵고 신기한 방법이었지만 결국 우리 가족이 힘을 합쳐 성공했단다. 열쇠도 없이 전화기 하나로 문을 열다니 정말 놀라운 경험이었어. 다음날 우리는 기차를 타고 세고비아로 향했어. 마드리드에서 기차로 삼십 분밖에 안 걸릴 정도로 가깝더라. 기차를 타러 차마르틴역에 갔는데 여기저기 공사 중이라 조금 어수선했지. 그래도 우리는 신나는 마음으로 출발했단다. 세고비아에 도착했는데 택시가 오지 않아 용감하게 첫째가 권유한 대로 버스를 탔어. 버스 타는 경험도 참 재미있었어. 버스가 우리를 내려준 곳은 아소게오 광장이야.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눈앞에 거대한 로마 수도교가 펼쳐지는데 마치 세고비아에 온 것을 환영해 하고 반겨주는 것 같았지. 이 수도교는 정말 놀라워. 돌과 돌 사이에 시멘트나 접착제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오직 정교하게 쌓아 올려서 만들었대. 이천 년이나 된 건축물이라니 옛사람들의 지혜와 과학기술이 얼마나 뛰어났는지 감탄했단다. 수도교를 뒤로하고 구시가 쪽으로 걸어갔어. 길 양옆으로 작은 예쁜 가게들이 이어져 있었고 커다란 광장에 도착하니 아름다운 대성당이 보였지. 엄마는 구경을 하다가 시간을 놓칠까봐, 그리고 아빠가 하도 빨리 걷는 바람에 정신없이 따라갔어.
드디어 도착한 세고비아 알카사르. 이 성은 디즈니 만화에 나오는 백설공주의 성을 만드는데 영감을 주었대. 정말 동화 속에서 튀어나올 것처럼 멋있었어. 세고비아 알카사르에 가까이 오니 이렇게 멋진 풍경이 펼쳐지는구나. 세고비아 알카사르도 중세시대의 성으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곳이야. 저기 나무 위에 앉아있는 새의 모습이 참 그림 같구나. 세고비아 알카사르는 여러 차례 증축과 개축을 거치면서 로마네스크, 고딕, 무데하르 등 다양한 건축 양식이 혼합된 특징을 가지고 있어. 그 옛날 유명한 이사벨 일 세 여왕의 즉위식을 하기 위해 머물렀던 곳이기도 하단다. 저기 벽의 무늬도 예쁘고 특이하지? 성 안으로 들어가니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이슬람 양식으로 꾸며져 있었어.
이 성은 여러 왕과 왕비들이 아꼈던 궁전이기도 하고, 하지만 이곳도 역사의 혼란 속에서 이백여 년 동안 국립 감옥으로 사용되기도 하고, 천칠백육십사 년에는 카를로스 삼 세가 바로 마드리드 솔광장에 있는 그 카를로스 말이야. 그가 왕립 포병학교를 설립하면서 지금의 모습이 되었고, 지금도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현역 군사훈련소 중 하나로 남아있다고 하네. 좁은 계단을 따라 올라가니 넓은 옥상이 나왔는데 전망이 정말 그림 같단다. 태양은 뜨거웠지만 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서 기분이 정말 좋았지. 지붕도 꽃갈 모자처럼 재미있게 생겼어. 십육 세기 이후 펠리페 이 세가 성을 개축하면서 중부 유럽 양식으로 들여와 뾰족한 지붕으로 바뀌었대. 아름다운 알카사르를 구경하고 점심으로 세고비아에서 유명하다는 아기 돼지고기 요리와 차가운 토마토 수프를 먹었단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마요르 광장으로 돌아와 대성당에 들어갔어. 여기 대성당은 벽 색깔도 영상에는 잘 구별이 안 가지만 핑크빛이 도는 돌로 만들어져 있어 아주 아름다웠지. 광장에는 사람들이 아주 많았는데 성당 안을 들어오니 참 조용하고 한가롭구나. 다음에 너희들이 세고비아에 온다면 한 번쯤 들어와서 그 옛날 스페인 사람들이 하느님을 어떻게 만나고 싶어 했는지 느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여기도 중앙제단과 성가대석이 놀란 만큼 정성을 들였구나. 파이프 오르간도 황금색이야.
스페인의 성당들이 모두 비슷한 듯 하지만 자세히 보면 성당마다 각자 매력이 넘친단다. 마치 색과 디자인이 조금씩 다른 옷을 입고 있는 것 같아. 회랑을 돌아볼 때는 어느 산책길보다도 더 힐링이 된단다. 우리는 다시 로마 수도교로 와서 그 웅장함을 다시 한번 감상했어. 그 오랜 시간 동안 튼튼하게 서 있는 수도교를 보며 옛사람들의 지혜에 또 한 번 놀랐지. 세고비아에서의 하루는 정말 즐거웠지만 집에 가는 길에 예상치 못한 모험이 기다리고 있었어. 기차역에서 아무리 기다려도 기차가 오지 않는 거야. 결국 마드리드 차마르틴역에서 정전이 되어서 기차가 취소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지. 어떤 사람들은 버스 정류장으로 가고 어떤 사람들은 다른 기차표로 바꾸고 그리고 어디서 왔는지 택시를 타고 가는 거야. 어느새 사람들은 점점 없어지고 우리 셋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우왕좌왕했어. 다행히 볼트 택시 운전사에게 사정사정해서 무사히 마드리드 숙소에 도착할 수 있었단다.
솔광장 주변은 밤늦게까지 식당이 열어서 맛있는 저녁을 먹고 하루를 마무리했어. 오늘도 정말 즐거운 하루이기도 했지만 마음이 쿵쾅거리는 정신없는 하루이기도 했단다. 내일은 쿠엔카로 또 다른 여행을 떠날 거야. 다음에 또 재밌는 이야기 해줄게. 안녕.